안녕하세요, 와룡암입니다. 자, 유튜브 네 번째 시간 돌아왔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예전에 방송 나갔는 게 있어요. 그 성주에 대해서, 집을 지키는 성주신에 대해서 한번 방송을 짧게 내보낸 적이 있는데, 10월 상달이라고 그래서 그런지 성주고사, 성주운, 성주굿 이런 뭐 운맞이 해달라고 하시는 분들, 자꾸 그 성주에 대해서 꼭 해야 되나요? 성주고사 해야 되나요? 신도들도 자꾸 문의가 들어와서 이번 시간에 다시 한번 성주에 대해서 언급을 하려고 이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자, 10월 상달 돌아오니 음력으로 10월 상달 큰 달이죠. 농사도 끝났고 추수도 끝났고 이제 곳간마다 다 해곡식이 쌓아뒀죠. 이제 성주라는 거는 저번 시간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은 가택을 지키는 신이에요. 그러니까 건물을 지키는 신이죠. 건물의 주인은 성주님이시고 성주신이시고 땅임자는 텃대감이신 거예요. 그래서 주인이 틀려요. 그래서 성주지신이라고 하면은 집주인과 땅주인을 통틀어서 일컫는 말이에요. 여러분들도 이 정도는 알고 있으면 좋을 것 같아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집을 가택을 지키는 신, 대문 열고 들어오면은 옛날에는 화장실이 있었고요, 마당이 있고 그 다음에 대청마루가 있잖아요. 그래서 대청마루가 있고 안방이 있고 건너방이 있고 또 뭐가 있어요? 장간도 있고 부엌이 있잖아요. 그래서 보통 보면은 성주는 대주님을 뜻하는 거랬잖아요. 대주님, 남편, 가장. 그래서 성주는 가장을 말을 하는 거고요. 조왕, 부엌이죠. 부엌은 누구를 뜻하겠어요? 옛날에 보면은 부엌에서 보면은 어머니들이 아궁이에 불 지피고 밥하시고 국 끓이시고 물 데펴가지고, 응? 애기들 따뜻한 물에 닦게 하고, 주로 주방에서는 부녀 아녀자들이 활동을 하잖아요. 그래서 조왕은 마나님을 뜻하는 거예요. 그래서 성주가 탈이 나면은 대주가 바람이 불어요. 대주님이 꿈자리가 사납거나 몸이 아프거나 자꾸 탈이 나고, 부엌을 잘못 건드려서 탈이 나면은 기주님이 탈이 나요. 기주님들이 자꾸 상스럽지 않는 일들이 자꾸 생겨서 탈이 나는 거예요. 그래서 가택신인 성주님, 그 다음에 조왕님, 또 요즘에 보면은 측간 화장실이라고 있잖아요. 화장실이 있잖아요. 옛날에는 대문 열고 뭐 화장실이었잖아요. 요즘에는 이제 신식 가옥이 살다 보니까 뭐 화장실도 실내에 들어가 있고 다 거실에 화장실이 있는데, 옛날에는 어디 안 좋은 데 갔다 오면은 상갓집이나 뭐 안 좋은 자리에 다녀오시면은 어르신들이 화장실 대문 열고 들어와서 화장실에 먼저 잠깐 들어갔다가 볼일 좀 보시고 일부러 안방으로 들어가는데요. 그래서 화장실에는 측간신이라고 해서 부정을 많이 걷어줘요. 그래서 선생님, 아니 옆집에서 우리 아이 쓰라고 책 주셨는데 이거 그냥 써도 돼요? 아니면은 애기가 입던 옷 아깝다고 너무 새 거라서 애기 입히라고 주시는데 그냥 입혀도 되나요? 아니면 뭐 옷들을 선물 받았다든가 좀 찜찜할 때가 있잖아요. 그럴 때는 저한테 물으면 저는 화장실에다가 하룻밤 재워놨다가 입으세요 라고 하거든요. 그와 같이 측간신이 있는데 측간신에는 그런 부정을 좀 걷어주는 역할을 하기도 해요. 이와 같이 집안에 있는 신, 가택에 있는 신, 성주 신은 왜 옛날부터 지극정성으로 받들었을까요? 우리가 거주 생활하는 데가 집이잖아. 집안이 내가 다른 사람들한테 방해도 안 받고, 응? 내가 피곤해도 편안하게 생활할 수 있는 데가 집이잖아. 집안이 편안해야지 나가서 하는 일도 잘 되는 거고, 또 집을 지키는 성주신들이 나를 이쁘게 봐주고 편안해야지 식구들이 다 화목하고 하는 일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성주운을 받는 거는 보통 7수에 받아요. 옛날 어르신들이 남편은 7수가 되면은 성주운을 받는다, 성주굿을 한다 하기도 하는데, 그냥 초일곱에는 애기 성주, 17에는 소년 성주, 27에는 도령성주, 37에 청년성주, 활동성주라고도 했고요. 47에 중년성주.
57에 말년성주, 그 다음에 61에 환갑성주가 있고요. 71살에 노년성주라고 했어요. 그래서 7수마다 성주운이 든다고 해서 보통 때보다 지극정성으로 빌어냈거든요. 그래서 남편분 7수에는 성주운을 받고 또 성주신을 달래서 다시 자정을 잘 시켜서 우리 식구들 하나같이 다 편안하게 저마다들 원하는 대로 바라는 대로 소원 이뤄달라고, 응? 이렇게 성주굿을 하거나 성주고사를 지내는 거예요. 그게 아무것도 아닌 것 같은데도 굉장히 중요하죠. 왜? 내가 직접적으로 생활하는 곳이기 때문에. 생활 공간이잖아. 생활 공간에 같이 나랑 말하자면은 성주신하고 나하고 같이 사는 거야. 그러니까는 성주신이 인간한테 잘 보여야겠어? 인간이 성주신한테 잘 보여야겠어? 당연히 인간이 성주신한테 잘 보여야지. 와이루를 먹이고. 그래서 10월 상달에 추수가 다 끝나고 타작을 다 한 다음에 햇곡이 나면은 옛날에 대청마루에다가 햇곡 받쳐놓고 물 한 그릇 떠놓고 초발 켜고 하면서 어머니들이 우리들 모르게 다 빌었잖아요. 한 해 이렇게 한 해 풍년되고 풍년이 들고 이렇게 추수를 잘했습니다. 올 한 해도 이렇게 편안하게 잘 지내게 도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내년 한 해도 저희들 식구들 편안하게 아프지 않고 하는 일 잘 되게 도와달라고 빌었던 거예요. 그래서 이와 같이 성주신에 대해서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여러분들도 다시 한번 아, 성주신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이해를 하시고 정성을 들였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성주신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많은 도움 되셨으면 좋겠고요. 다음 시간에는 또 성주신하고 또 연관이 되는 또 다른 어떤 거를 설명을 드릴 텐데요. 다음 시간에 또 만납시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감사합니다.